나한테 얼마나 잔소리를 하던지, 아저씨를 어떻게 가르치려고 예수라고 Jesus라고 그분을 쫓아다니면서 다윗의 자 되게 크다. 무슨 되게 크시네요. 시작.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.
많은 사람들이 나 하나님 믿어. 근데 성경을 안 읽어.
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은 총 육십육 권이에요. 너무 힘들고 외롭고 그럴 때 시편을 읽으면 마치 내 마음 같아서 그렇게 하나님께 소리도 치게 되고 짜증도 냈다가 진짜 너무 감사해서 웃기도 하고, 말씀과 함께 하나님과 대화를 해나가니까 다른 데로 새지 않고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말씀을 읽으면요, 지금 어려움, 지금 괴로운 거 별거 아니더라고요.